제가 얼마 전에 이런 동화를 하나 읽었어요. 하나님이 어느 날 천사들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신복, 하나님께서 손처럼 부리는 천사들 셋을 딱 불렀어요. 셋을 불러서 그 천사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내가 이제부터 새로운 생명 하나를 인간들이 사는 세상에다 보내려고 한다. 근데 그 내가 지금 보내려고 하는 아이는 정상인 아이가 아니에요. 자라면서 말도 잘하고 걷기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지혜도 잘하고 그런 아이가 아니라 브레인에, 뇌에 문제가 생겨서, 그런데 우리나라 말로 뇌성마비라고 그래요. 뇌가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고 뇌가 마비가 돼서 열 살이 됐는데도 걸어다니지도 못해. 환, 화장실도 혼자 가지 못하고 대소변도 가리지 못하고 밥도 혼자서 못 먹어요. 열 살, 열다섯 살이 됐는데도 똑같고 스무 살이 됐는데도 똑같고 말도 못해. 그냥 쉬운 말, 아빠, 엄마만 하는. 그러니까 예수, 어, 하나님이 뭐라 그랬냐면 이렇게 그런 사람을 우리가 뇌성마비라고 그래요. 의사들이 아, 이 사람은 뇌에 문제가 있어서 뇌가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는 그런 사람들. 그 뇌성마비인 아이를 내가 세상에 보내겠다. 태어날 때부터 사고로 뇌성마비가 되는 게 아니라. 그런데 지금 내가 고민이 있다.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내가 고민이 있다. 이 아이를 어떤 집에 보내야지만 제일 좋을까? 그러시는 천사들이 고민스러워. 아, 뇌성마비 정상이 아닌 아이를 저 지구에 살고 있는 인간들이 기쁨으로 받아들일 사람이 없을 것 같아. 다 욕심이 많으니까 인간들은. 그런 아이 오면 다 싫어할 것 같으니까 지금 하나님 왜 굳이 뇌성마비인 아이를 보내시렵니까? 좀 건강하고 지혜롭고 그런 아이만 보내시죠. 그러니까 아, 내가 좀 뜻이 있어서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아이를 보내고 싶다. 그랬더니 희망이라는 천사가 탁 나섰어요. 하나님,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아이는 아주 돈이 많은 부잣집으로 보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부잣집으로 가면 우선 첫 번째, 그 집에서 돈이 많으니까 뇌성마비 아이가 태어나더라도 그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병원을 데리고 가야 되는데 돈이 많으니까 병원도 데리고 갈 거고, 그 다음에도 그 집이 부자이기 때문에 어쨌든 자신들이 낳은 아이니까 아마 잘 보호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뇌성마비 아이를 만약에 세상에 보내시려면 부자한테 보내십시오. 희망이라는 이름을 가진 천사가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행복이라는 천, 이름을 가진 천사가 나오더니, 아, 하나님, 그런데 그것도 좋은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저 지구에 살고 있는 사람 중에서 아기를 너무 좋아하고 아기를 너무 이뻐하는데 아기가 없는 사람, 아기를 낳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어떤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인 줄 알지만 그런 집으로 십 년 동안 아기를 낳으려고 그렇게 부부가 애를 썼는데도 아기를 낳지 못한 집이 있거나 또는 더 오래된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 그런 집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아기를 낳았다는 사실 그 자체가 너무 기쁘기 때문에 그 아이가 뇌성마비라고 그래도 감사히 받을 거고 그래도 그 아이를 아주 잘 기를 것 같습니다. 희망이라는 천사는 부잣집에 보내라고 그러고 행복이라는 천사는 아기를 갖지 못하지만 너무도 아기를 사랑하고 아기를 낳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보내자고 그랬어요. 세 번째로 누가 나왔냐면 믿음이라는 천사가 나왔습니다. 자, 믿음이라는 천사는 어디다 보내라고 그럴까요? 믿음이 좋은데. 하나님, 부자한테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또 저렇게 아기를 너무 원하는 사람 집에 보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 아이를 잘 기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부자한테도 말고 아기를 너무 원하는 사람한테도 말고 저 지구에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아주 믿음이 좋고 하나님 말씀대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 집에다 보내십시오. 그러면 그 집에서 잘 키울 겁니다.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이 세 번 다 그렇게 표정이 좋지 않아. 그 얘기를 들을 때 자기들이 얘기할 때는 아주 대단하게 좋은 얘기한 것 같은데 하나님이 셋 다 듣더니 셋 다 아니다. 아니다. 그럼 내가 생각한 대로 보내야지. 아니, 하나님이 생각한 게 있으셨습니까? 음, 내가 생각한 게 있었다. 나는 저 한국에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저 달동네라는 산꼭대기에 모여 사는 사람 집에 김시성을 가진, 김시성 있나요 혹시? 김시성을 가진 그 집에 보내겠다. 천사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 사람 너무도 유명한 사람이야. 어떻게 유명한 사람이냐? 술을 너무 좋아해, 그 사람은. 술만 먹으면 이만큼 술이 여기까지 올라와서, 전 잘 모르지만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술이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서 그냥 사람이고 뭐고 제대로 가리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 집이에요. 부인은 또 어떤 사람이냐? 남편이 그러니까 부인도 맨날 신세 한탄만 하고, 이놈의 세상 내가 살아서 뭐하나, 내가 날마다 이렇게 뭐, 이게 사람이 사는 거고 날마다 불평불만하는. 그러다 보니까 그 집에 애들이 둘이 있는데 이 애들도 엄마 아버지가 그리고 맨날 술 먹고 엄마는 또 그러고 그러니까 아이들도 맨날 싸움질하고 그런 집이에요. 하나님 그런 집에다가 뇌성마비인 아이를 보내겠다. 절대로 안 됩니다. 세 천사가 두 손을 들고 막는 거예요. 안 됩니다, 하나님. 우리들 세 사람이 얘기한 데가 아니더라도 다른 데 보내시는 건 할 수 없지만 하나님 뜻이 그렇지만 그 집은 절대로 안 됩니다. 그 집에다가 어떻게 멀쩡한 아이를도 우리 보낸다고 해도 우리가 말릴 판인데 그 집에 보내겠습니까? 안 됩니다. 하나님. 아, 그래도 내가 생각이 있습니다. 두고 봐라. 그래가지고 그 집에 또 미성년자가 있어서 십구 금이니까 더는 얘기 못하고 그렇게 싸우고 맨날 술 먹어도 또 애기를 낳더래요. 어떻게든지.
아기를 낳았는데 그 아이가 뇌성마비니까 기가 막힌 거야, 이 집에서. 할 수 없이 아기를 낳았는데 그 아이가 이쁘고 사랑받게 키워야 되는데 뇌성마비 애가 태어났으니 그 아버지는 술을 더 먹고, 김씨 아저씨는 술을 더 먹고 이제 뭐 딸이라고, 딸을 여자예요. 딸은 이제 돌보지도 않은 거야. 그 엄마는 내가 전생에 무슨 죄가 있다고 또 이런 애까지 내가 여기다 지금 사는 것도 지옥같이 살고 있는데 여기다가 또 하나님이 이런 애를 또 보내셨나. 또 원망을 하는 거예요. 그 아이의 오라버니, 그 아이의 누이가 있었어요. 여자애니까 남자애 여자애가 있었어요. 다 그냥 뭐 동생인데도 뭐 이뻐하지도 않고 거들떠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의 이름을 별이라고 지어졌는데 이 별이는 이 집에서 아주 완전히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은 애였어요. 그러니까 뇌성마비라서 세 살이 됐는데도 말을 못해. 말을 못하고 자기가 먹지도 못해. 누워만 있어 가만히. 대소변도 못 가리고 기저귀를 해서 사람들이 다 가려줘야 되니까 얼마나 이 사람들이 이 아이가 싫었겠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아버지가 술을 먹고 들어왔어요. 애가 혼자서 놀고 있는데 그냥 그 옆에서 뭐 애가 어떻게 됐는지 뭐 신경도 안 쓰고서 자는 거예요. 술 먹고 자는 거예요. 근데 자다가 뭐 느낌이 이상해서 이렇게 눈을 뜨니까 그 애가, 저쪽에 있던 애가 어떻게 왔는지 자기도 모르겠는데 그냥 어떻게 기어왔는지 어떻게 자기 옆에 와 있더라는 거예요. 자기 옆에 오면서 어, 어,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뭐라고. 그러니까 말을 못하게 이게 무슨 말인가? 그러고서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눈을 비비면서 일어나서 얘가 뭐라고 그러나 쳐다보니까 잘 들어보니까 아빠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아빠. 근데 아빠라고도 제대로 못하고 애가 아빠, 아빠 이러면서 거기다가 또 정상이 아니니까 침까지 이렇게 막 흘리고 막 그렇게 제대로 식구들이 씻어주지도 않으니까 그냥 막 몸도 더럽고 그런 상태에서 아빠 아빠 하는데 갑자기 뭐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 같은데 이 아버지의 마음이 갑자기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 얘가 뭐라고 그러나 들어보더니 어? 날더러 얘가 아빠라고 그러네? 아니 얘가 어떻게 내가 아빠인지 알지? 아니 얘가 어떻게 나한테 와서 이렇게 나를 아빠라고 부르지? 그러면서 얘가 자꾸 몸을 막 비틀면서 잘 몸을 가누지도 못하는 애가 이 볼을 그 아버지 뿔에다가 자꾸 대고 이렇게 비비려고 하는 거예요. 너 뭐 하려고 그러냐, 뭐 하려고? 그러면서 아버지, 그 아버지가, 김씨 아저씨가 자기 볼을 이렇게 대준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그 못하고 자기 의사표시도 못하는 애가 거기다가 이렇게 대면서 막 좋다는 표정을 짓는 거예요. 그 어린아이가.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이 사람의 마음이 갑자기 뜨거워지면서 정말 너가 내가 사랑하는 딸이구나. 내 딸이구나.
그런데 지금까지 내가 너를 너무도 너무도 잘 돌봐주지 못했구나 하는 마음이 가, 어떻게 그, 그 사람이 그렇게 변했는지 아무도 알지 못하네. 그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런데 보니까 너무 아이가 더럽고 씻어주지도 않고 아무도 뭐 일하러 나가고 그러니까 씻어줄 시간도 없고 씻어줄 사람도 없으니까 뭐 침을 흘리고 이러니까 이 사람이 거기서 이제 이렇게 애를 씻겨주고 머리도 좀 씻어주고 얼굴도 씻어줬어요. 부인이 나갔다가 들어오는데 아니 갑자기 자기 남편이 애를 씻어주고 있는 거야. 생전 생전 그런 일이라고는 없었는데 갑자기 애를 씻어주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들어오다 깜짝 놀라. 이게 무슨 일인가? 우리 남편이 갑자기 정신이 이상해졌나 보다. 어? 그랬더니 아니 당신 웬일이냐니까 아니 애가 이러면서 이래서 자기한테 일어난 일을 얘기해주면서 자기가 이제 애를 씻겨주고. 부인도 들으면서 뭐가 마음이 좀 이상해지지만 뭐 좀 긴가민가했는데 다음날 아침이 됐는데 아침 일찍 김씨 아저씨가 일어나는 거야. 다른 때는 일어나라고 해도 일어나지도 않던 사람이 일어나서 나가는 걸 나가려고 그래. 그러니까 그 부인이 아니야 이제 또 아침 일찍 또 어디 가려고 아침 또 술 마시러 가는 거야 이러고 막 그러려고 그랬더니 아유 이제 별이 우유값이라도 내가 벌어와야지. 어디 가서 막노동이라도 해야지 그러고 나가는 거야. 그러더니 그 부인도 자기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나 하는 것을 혼자서 생각해 보다가 아 내가 정말 잘못 살았구나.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얘도 내 딸인데 내가 살아가면서 살아야지 하는 마음을 갖고 그래서 가까운 곳에 있는 이제 교회를 나가. 또 그러다 엄마 아빠가 그렇게 변화되니까 그 오빠도 또 누이도 언니도 마음이 바뀌어. 그래가지고 이 오빠도 학교에 가서 급식을 받으면은 거기에 집에 가져갈 수 있게 뭐 요구르트라든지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거, 뭐 과일이라든지 일어나면은 얘가 안 먹고서 그것을 호주머니에 몰래 넣었다가 그걸 집에 가져와서 자기 동생 별이한테 주고. 이 식구들의 삶이 뭐 그 다음에 뭐 부자가 되고 잘 살게 되고 그렇진 않지만 그 전에 살던 삶과는 전혀 다르게 그 아이를 통해서 변화가 일어나는 그 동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게 기쁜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에요. 더 기쁜 이유는 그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예수님으로부터 사랑받은 것도 좋지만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까지도 얻게 됩니다. 그게 성찬의, 성탄의 가장 기쁘고 좋은 소식이에요.
굳이 얘기한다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굳이 얘기한다면 바로 그 가정에 온 뇌성마비를 앓고 있는 아이가 예수님. 왜? 그 가족들, 바로 우리들이야. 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 우리들, 우리들 자기만 아는 사람들, 자기 욕심만 채우려고 살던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만든 사람이 있다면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래서 성탄은 우리들에게 기쁜 소식이에요. 왜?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에 하나님께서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기쁜 소식. 또 두 번째로 성탄이, 성탄이 기쁜 소식인 이유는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은 것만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 안에서 생기게 된 것. 그것이 바로 성탄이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쁜 소식이 되는 이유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자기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우리를 살리려 하십니다 하는 이 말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는 이 말씀 늘 마음에 간직하면서 이천십삼 년도 성탄의 기쁜 소식을 함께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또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배운 사랑을 이 땅에서 실천하면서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성탄의 기쁜 소식 언제나 마음에 간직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